안녕하세요, 조블입니다. 라이브 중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테일즈위버 공개 디스코드 테스트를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공개 디스코드가 무엇이고 어떤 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카페와 오픈토크의 장점을 한 번에 모아놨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테일즈위버 유저분들은 공식 카페 매직위버를 이용하고 있으며 클럽에 소속되신 분들의 다수는 클럽 단체톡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디스코드는 카페처럼 게시판이 존재하며 단체톡처럼 채팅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코드는 카페와 오픈톡의 중간 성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디스코드는 피씨, 스마트폰 양쪽에서 모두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채팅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접속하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디스코드를 활용하면 원하는 시간대에 파티를 구하거나 거래를 하거나 개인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엠을 통한 테일즈위버 일 대일 시스템의 보안. 테일즈위버의 일 대일 시스템은 다른 캐릭터로 이동하거나 게임을 접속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메시지를 보낼 수 없지만 디스코드는 디엠을 통해서 그 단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컨텐츠 약속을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됐을 때 파티장 분에게 메시지로 양해를 구한다면 새로운 파티원을 빠르게 구할 수 있겠죠. 그 외에도 음성 채팅을 활용할 수 있고 실시간 질문, 디엠을 통한 거래 등 활성화가 된다면 많은 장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자유 채팅. 메인 채팅 게시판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테일즈위버 이야기, 간단한 질문 등 다양한 주제로 원하는 채팅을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파티 매칭. 디스코드를 개설하게 된 가장 큰 이유입니다. 디스코드가 활성화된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컨텐츠를 구인, 구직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각 게시판마다 고정 메시지로 기본적인 양식을 제공하려고 하니 디스코드 상단에 있는 고정 메시지, 고정 메시지를 클릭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활용 방법은 첫 번째, 게시글을 작성해 볼게요. 어, 구인, 베냐, 백이, 천 이상, 시간대는 오후 아홉 시 파티, 서버는 하이아칸. 이렇게 치시면 아마 이 글을 보신 분이 메시지가 올 거예요. 이렇게 클릭해서 뭐 일 대일 메시지를 보내서 약속을 잡으면 돼요. 그럼 끝이에요. 간단하죠?
세 번째, 음성 채팅. 대부분의 공개 디스코드는 음성 채팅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음성 채팅을 참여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걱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공개 디스코드는 조금 더 편하게 게임을 즐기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커뮤니티로 음성 채팅의 사용은 선택입니다. 하고 싶은 분들만 사용하시면 돼요. 네 번째, 다양한 게시판. 앞서 설명한 요소 외에 디스코드에는 다양한 성격의 게시판을 추가 또는 제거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아직 테스트 단계이므로 추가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충분히 변경될 수 있어요. 어, 필드보스 게시판, 테일즈 위키, 초보자 가이드, 뭐 파티 모집, 유저 소통 공간, 그리고 트레이드 게시판, 네, 도와주세요 질문 게시판, 그리고 음성 채팅까지 해가지고 게시판 목록은 현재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디스코드를 입장하기 위해서는 디스코드를 우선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돼요. 인터넷 또는 휴대폰 스토어에 디스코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쉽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디스코드를 켰다면 왼쪽 플러스 버튼 서버 추가하기를 눌러서 서버 참가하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디스코드 초대 코드를 복사한 후 붙여넣기만 하시면 끝입니다. 참가하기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해요. 다른 유저를 서버에 초대하고 싶다. 왼쪽 상단에 초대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복사 버튼 누르고 코드를 입력해서 보내주면 끝입니다. 테일즈위버 유저에게 코드를 보내주고 싶다. 매우 간단해요. 위와 동일하게 초대 코드를 복사한 후에 채팅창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복사를 못하잖아요. 그러면 채팅창에 보이는 이름 메모장을 눌러주시면 복사 코드가 나옵니다. 이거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초대 코드로 이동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이제 막 채널을 개설했기 때문에 일에서 삼 주 정도의 테스트 기간을 거치고 디스코드 참여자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하이아칸 서버뿐만 아니라 모든 서버의 유저가 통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에요. 대부분의 의견이 긍정적이다면 계속 유지를, 평이 별로라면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일즈위버를 오래 하신 분들에게는 공개 디스코드가 크게 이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고정 파티가 짜여 있고 클럽 내부에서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면 굳이 공개 디스코드를 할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테일즈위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고 정보를 얻을 곳이 부족하다면 공개 디스코드는 충분히 좋은 취지로 활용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공개 디스코드가 활성화된다면 테일즈위버를 즐기는데 조금 더 편해질 거라 확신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공개 디스코드를 참여하셔서 많은 의견을 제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